안녕하세요. 심심할 때 보는 왓칭잼의 킬링타임 레슬링입니다. 오늘은 이천 년대에 프로레슬링을 봤다면 알만한 사람이지만 아쉽게도 저평가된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에디 게레로의 조카로 유명한 차보 게레로입니다. 프로레슬링 가문이라고 할 수 있는 게레로 가문의 일원이자 수많은 기술을 만든 전설적인 레슬러인 고리 게레로의 손자입니다. 옛날에 프로레슬러들을 잘 모르신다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차보 게레로는 사실 주니어라는 사실을 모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차보 게레로 시니어이며 마찬가지로 프로레슬러입니다. 차보 게레로는 막내 삼촌인 에디 게레로보다 세 살 어린 조카이며 삼촌과 같이 더블유씨더블유에서 활동하다 이천일 년부터 더블유더블유이에서 활동합니다. 그 후로는 에디 게레로와 로스 게레로스를 결성, 태그팀 챔피언에 오르기도 하고 대립하기도 합니다. 에디 게레로와의 대립 후에는 아버지인 차보 게레로 시니어와 같이 다니기도 하고 에디 게레로의 친구였던 레이 미스테리오와 대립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실제 숙모인 비키 게레로를 매니저로 두기도 하죠. 에지와 비키 게레로가 연합했을 땐 더블유더블유이의 브랜드였던 이씨더블유의 메인 타이틀이었던 이씨더블유 챔피언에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당시에 이씨더블유는 다른 브랜드에 비하면 위상이 낮았지만 엄연히 월드 챔피언십을 획득했다는 것은 그의 커리어에서 돋보이는 사실이죠. 하지만 어이없게도 이천팔 년 레슬매니아 이십사에서 케인에게 경기 시작 십 초도 안 돼서 뺏겼습니다. 그 후에는 평범하게 활동하다가 이천십일 년에 더블유더블유이를 나갑니다. 시작할 때 언급했듯이 차보 게레로는 분명 꾸준히 활동도 하고 인지도도 있지만 상품성이 부족하다는 점과 삼촌인 에디 게레로와 친구 레이 미스테리오의 재능이 워낙 뛰어나서 하위호환으로 보인다는 단점 때문에 위상이 낮고 패배도 잦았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역대급 능력자에 비교해서 그렇다는 거지 차보 게레로도 엄연히 준수한 기량을 가진 워커입니다. 레이 미스테리오를 배신하고 대립했을 땐 악독한 악역 연기로 관중들의 많은 야유를 이끌어냈으며 흑역사이긴 하지만 커윈 화이트라는 골프 선수 기믹을 연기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준수한 기량을 가졌던 차보 게레로이지만 상품성을 중요시하는 더블유더블유이에선 챔피언을 했을 때를 제외하고는 능력에 비해서 저평가되어야 했고 무엇보다 가까운 능력자들이 너무 뛰어나서 더욱 묻혀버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더블유더블유이는 차보 게레로가 기량에 걸맞는 활약을 보여주기엔 적절치 않았던 것 같기도 합니다. 차보 게레로는 더블유더블유이에서 방출된 후에 임팩트 레슬링과 인디단체, 멕시코 단체를 거친 뒤 현재는 에이이더블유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기량에 비해서는 저평가받아야만 했던 인재 차보 게레로. 다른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그도 우수한 기량을 가진 워커이기에 저라도 이렇게나마 차보 게레로를 기억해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차보 게레로가 저평가된 인재라는 사실을 느끼셨나요? 느끼지 못하셨더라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